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곡선 저놈과 X축 그리고 저놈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S1이라고 한다. 뭐 어디가 S1이야? 이거 그림 돼 있냐? 야, 빨강이야? 어디야? 요 곡선과 X축 및 요놈으로 둘러싸 여기가 S1이구만. 그리고 S 요놈과 X축 및 요걸로 여기가 S2네. 그럴 때 S1하고 S2가 넓이가 같대요. 그럴 때 뭘 구해? A랑 B의 관계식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그럼 식을 적어내야 되겠네. 식을 적어내 봅시다. 이거 단순 계산 문제 아닙니까? 이거 적을게요. 일단 S1을 먼저 적어봅시다. S1은 integral 1부터 2의 A승까지의 x의 lnx의 dx가 되겠죠. 일단 요 놈을 먼저 해보고, 야, 요 놈 이거 뭐 치환하면 될까요? 어떻게 치환하면 쉬울까요? 이거 미분한 게 지금 밖에 들어있잖아. 그렇죠? 얘를 t로 치환하면 되잖아요. 돼요? 그럼 나 이거 바로 적어도 되겠니? integral에 얘가 t면은 x가 1부터 2까지 변하잖아? 그럼 t는 0부터 1까지 변해요. 돼요? 그럼 0부터 1까지 적어놓고 그냥 t 적고 바로 dt 적을게. 이거 의심스러운 사람 직접 해보세요. 아? 그럼 이거 계산하면 이거 암산으로 됩니까? 이거 2분의 1 나오겠네? 돼요? 2분의 1 t 제곱 맞지? 자, S2가 합시다. S2는 얘는 2의, 잠깐만, 야 2의 A승이면 나 이거 잘못 구한 거 아니야? 여기 A 아니야? 그렇죠? 그럼 이렇게 됩니까? 이렇게? 맞아요? 맞죠? 다음. 얘는 2의 A승부터 2의 B승까지 마찬가지죠. 같은 식을 기준으로 X에서 L, 요놈을 적분을 하면 마찬가지 이유에서 A부터 B까지의 T의 dt가 분명히 될 텐데 얘는 식을 적으면 2분의 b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네. 됩니까? 그쵸? 계산해보세요. 그럼 문제에서 말하기를 뭐래? 얘랑 얘가 같대. S1하고 S2가 지금 같대요. 그럼 같게 식을 세우면 a제곱은 그래, a제곱은 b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2a제곱은 b제곱이네. 그렇죠? 그럼 a랑 b가 지금 둘 다 양수죠? 그치? 양수니까 이 오른쪽에 있겠죠? 그치? 따라서 그냥 루트를 씌워버리면 루트 2a가 그냥 b겠네. 답이 있습니까? 1번이냐? 1번이래요. 이거 뭐, 자, 이거 뭐 복습한 거예요? 그냥 치환적분 복습한 겁니다. 그렇죠? 됩니까? 넘어가도 돼요?